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Maya Arnold 렌더링을 이용해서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홀로그램 같은 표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표현을 해봤고요. 네, 한번 이런 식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object를 하나 만들어 줘야 될 겁니다. 간단한 object를 가지고는 조금 애매할 수 있기 때문에 약간은 복잡한 형태를 가진 object가 좀 필요합니다. 그리고 여러 개가 겹쳐 있는 object가 돼야지 뭐 내부에 있는 object나 이런 것들이 복잡하게 그럴듯하게 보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윈도우의 컨텐츠 브라우저에 보게 되면 여러 가지 다양한 그런 object들이 보이게 되는데요. 내부에 뭐 물질이 내부에 object가 없다라고 하면 좀 애매하게 보일 수도 있기 때문에 내부의 object들이 다양한 것들을 한번 얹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mosquito 같은 얘를 한번 갖고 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인가? 네, 그거구나. 네, wasp네요. 아무튼 요걸 한번 꺼내 봤고요. 여기다가 한번 shader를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rnold shader를 적용을 하려고 했던 부분이니까 아놀드의 기본 shader인 AI Standard Surface 아니면 기본 shader인 Standard Surface를 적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동일한 형태다 보니까 이걸 그대로 사용해 줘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이제 만들어 주고요. 그러면 Standard Surface 적용되게 됩니다. 우선 이제 홀로그램이라고 하는 거, 이런 shader, 저런 막 그런 특징이 있다라고 하면 약간 투명한 부분이고 경계만 약간 불투명하게 보이는 듯한 그런 효과를 갖고 있는 게 보통 그런 shader의 느낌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표현한다라고 하면 투명도에 대한 것들을 뭔가 작업을 해줘야겠죠. 그래서 투명한 거를 이 Standard Surface에서 해줄 수 있는 부분은 이 transmission이라고 하는 부분하고 이 geometry의 opacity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중에 한 가지 선택해서 해줄 수가 있습니다. 뭐 다양한 방법, 다른 방법도 가능하지만 우선 이제 transparency, 아니 transparency가 아니라 opacity라고 하는 걸 이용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Opacity라고 하는 건 투명도를 나타내는 거고, 검은색일 때는 이렇게 투명하게, 하얀색일 때는 이렇게 불투명하게 표현이 되게 됩니다. 이렇게 표현이 되게 되고요. 여기다가 이제 뭔가를 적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적용해 주냐면 여기 opacity에 이렇게 to texture 이용해서 Arnold shader에 보게 되면 facing ratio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요. Facing ratio, AI facing ratio라고 하는 걸 이용할 텐데 이게 뭐냐? Facing ratio라고 하는 거는 화면과 카메라와 그 다음에 object의 그 입사 각도, 그러니까 닿는 각도에 따라서 그 숫자를 받아들여 주게 됩니다. 그래서 뭐 이건 이제 뭐 어떻게 이제 적용하냐에 따라 다르긴 한데 어쨌건 카메라의 카메라 object에 입사하는 각도를 수치화 시켜주는 이 유틸리티 중에 하나입니다. Facing ratio라고 하는 걸 적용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제 화면에 나오게 되고요. 여기 이제 bias라고 하는 것과 gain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뭐 치우쳐짐 정도하고 그다음 밝고 어두움에 대한 부분인데요. 여기 위에 있는 것들을 이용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경계를 중심으로 뭔가 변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경계 부분이 어두워지게 되고 가운데는 하얗게 되는 거, 여기로 가면 갈수록 경계가 전체가 다 하얗게 되는 부분이고요. 반대로 아래 내려가게 되면 가운데가 하얗게 되고 경계가 어두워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아까 전에 봤던 것처럼 opacity라고 하는 건 어두울 땐 투명한 거, 경계로 가면 아니 하얀색일 때는 불투명한 건데 원하는 모양이 안 나오고 있죠. 밑에 보게 되면 invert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서 반전시킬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렇게 하게 되면 가운데는 검은색, 경계에 테두리로 갈수록 하얀색이 돼서 경계 부분만 불투명한 object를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걸 이용하게 되면 이렇게 그 퍼진 정도의 범위를 조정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한번 렌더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rnold render 하게 되면 이렇게 이제 렌더링이 되게 됩니다. 검은색으로 나오게 되죠. 알파 값을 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엑스레이 안쪽에 비쳐 보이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빛나게끔 표현해 주기 위해서는 좀 다른 것들을 적용을 해 줘야 될 텐데, 뭐 여기 홀로그램 같은 경우는 뭐 자기 자신이 밝혀서 이제 만들어진 건 아니지만 빛에 의해서 생성이 된 거다 보니까요. 여기 emission이라고 해서 발광해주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빛나게 해주는 그런 기능이 있고요. Opacity라고 하는 거에, 그러니까 이 weight에 이제 값을 주게 되면 이런 식으로 빛나서, 이 자체가 빛나서 이렇게 하얀색으로 나오게 되고, 칼라에서 색깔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초록색으로 하고 싶다면 초록색으로 이렇게 바꿔줄 수가 있어요. 여기 이제 표현해 줄 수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요. 뭐 다른 방법으로 한다라고 하면 여기는 이제 이 emission에 빛나는 재질에 여기는 아까 전에 적용했던 facing ratio를 적용해 주면 되는데, 조금 다른 방법으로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opacity를 끊어주고요. 여기 칼라에다가 다시 뭔가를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보게 되면 이제 emission이라고 하는 거에 만약에 칼라를 적용한다, 어떤 아까 전에 facing ratio를 적용한다라고 하면 칼라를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이 사라지게 됩니다. 칼라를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이 사라져요. 아까 전에 facing ratio라고 하는 거는 칼라를 지정해주는 부분이 없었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제 칼라를 지정해주고 싶다 라고 하면 거기에다가 뭔가를 적용해주면 되겠죠. 아놀드에 보게 되면 이런 게 있습니다. Multiply라고 해서 곱하기가 있습니다. Multiply는 곱하기예요. 그래서 AI multiply를 적용하게 되면 이렇게 인풋 두 개가 나오게 되고 이 두 개를 곱해서 나온 결과값을 화면에 보여주게 됩니다. 그래서 1번에다가는 지정한 색깔을 예를 들어서 아까 전에 봤던 초록색을 선택을 해주고요. 만약 인풋 두 번째에다가는 아까 전에 사용했던 facing ratio라고 하는 거, ratio라고 적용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색깔을 갖고 있는 경계 부분과 이런 안쪽 부분을 분리시켜주는 shader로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만약에 geometry라고 하는 걸 사용했다라고 하면 위에 있는 emission을 이용해서 밝기를 조정한 거나 빛나는 색깔을 조정할 수가 있는데, 위에 있는 emission을 하게 되면 밝기 빛나는 부분을 어떻게 컨트롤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이렇게 multiply라고 하는 곱하기를 이용해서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곱하기는 말 그대로 그냥 이 칼라와 이 칼라를 곱해주는 겁니다. 칼라의 곱하기 같은 경우는 뭐 세 개 계속 합은 플러스, 그러니까 뭐 곱하기는 밝아지는 색은 이제 더하면 더할수록 밝아지기 때문에 뭐 여러 개를 곱해도 밝아지기 때문에 뭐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죠. 색 같은 경우는 조합하면 조합할수록 어두워지게 되는 부분이고요. 이렇게 하게 되면 경계 부분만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게 됩니다. 뭐 여기다가 지금은 이제 알파 값을 보게 되면 이렇게 불투명한 상태가 아니니까 불투명하게 만약에 그것도 표현한다라고 하면 여기 있는 opacity라고 하는 거 적용해야지 나중에 이제 합성할 때 사용할 수가 있을 거예요. 지금은 불투명하지는 않습니다. 아까 전에 봤던 것처럼 여기다가도 똑같은 걸 적용 한번 해볼까요? Facing ratio라고 하는 거 새로 만든 거 여기 hypershade를 열어주고요. 그 다음에 유틸리티에 보게 되면 이렇게 facing ratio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만든 facing ratio를 opacity에다 적용하게 되면 이렇게 투명한 것과 이렇게 색깔 값이 중복이 되게 됩니다. 물론 이제 두 가지가 다 섞였기 때문에 아까보다 훨씬 더 그 정도가 이렇게 심해졌지만 뭐 그거는 여기 있는 게 다 연결되어 있으니까 여기 있는 값을 잘 조정하면 되겠죠? 네, 이런 식으로 조정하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Facing ratio라고 하는 그 유틸리티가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해주고요. 혹시라도 질문 있으면 오른쪽 아래 메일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거나 댓글 남겨주시면 최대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필요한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